얘들아, 내심은 누구의 교점이야?
가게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물론 솔직히 고1 과정에서 각의 이등분선을 진짜 구해서 내심을 구하게 될 가능성이 좀 작기는 하지만 이게 내심이 각의 이등분선의 얘들아 교점인 거는 너희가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고, 공교롭게도 니네 오늘 얘들아 고3 언니 오빠들 위해서 모의고사 보고 있잖아. 지금 무슨 시간이야? 수학 시간이야. 맞아 얘들아? 그 문제를 내가 이미 풀어가지고 그 재생 목록을 만들어 놨단 말이야. 근데 미적분에서 28번 꽤 어려운 도형 문제인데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내심인 걸 알아야 풀 수 있는 도형 문제가 나왔어. 아직은 지금 몇 시야? 11시 18분이면 시험 시작한 지 꽤 됐구나. 아니다, 40분 됐으니까 아직은 거기까지 못 풀었을 거야. 아직은 이제 공통문항 거의 끝날 때쯤 되겠지 얘들아. 그래서 그걸 몇 명이나 맞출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항상 얘들아 도형의 성질에 대한 암기는 반드시 필요하고, 얘들아 이게 살다가 내심 이런 말을 듣잖아? 그럼 내심에서 너희가 기억해야 되는 거, 내가 만약에 얘들아 이런 공식 한번 써볼게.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런 공식을 쓰면 좀 알 수가 있나 얘들아? 이거 알아 얘들아? 이거는 내가 지금 설명할 순 없고, 니네 이거 언제 배웠어 이거? 평면좌표 얘들아 내용 설명할 때 내심하면 이거 나와야 돼. 또 내심하면 각의 뭐야? 각의 이등분선. 얘들아 각의 이등분선이면 이거 대 이건 이거 대 이거 알지? 이거 삼각형 그 비례식 공식 있는 거 알지 얘들아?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그냥 파바박 다 떠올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러니까 이게 도형을 쫄 필요가 없는 게, 암기를 하면 야 내심으로 문제 낼 게 방금 우리가 이제 말한 부분 내에서 내겠지 뭐 새롭게 낼 수가 없잖아 얘들아 사실. 그리고 내심하면 거의 이거 쓰는 게 거의 얘들아 99%다 이렇게 봐도 상관없을 정도로 되게 많이 나오는 공식이야. 자, 문제에서 얘들아 꼭지점 A가 이제 여기가 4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5고 내심의 좌표 구하는 건데 얘들아 지금 요 중심의 좌표가 이거 누구누구에 접해? X축과 Y축에 접하는데 몇 사분면에 있는 거야? 그럼 이게 몇 콤마 몇이라고 놔야 돼? R 콤마 마이너스 R인 거 정도는 알 거니까 우리 누구만 알면 돼 얘들아? R 값만 알아주면 되는 거 맞아? 그 R 값을 저기 왼쪽에 공식 갖다 쓰면 된다고. 됐니 얘들아? 물론 저거 까먹었으면 평면좌표 다시 한번 봐주셔야 되고, 얘들아 언급할 때마다 보자. 나중에 다 닥쳐서 볼라 그러면 정말 수십 개를 봐야 될 경우가 생겨. 자, 그래서 너희가 이제 둘레가 이 길이 몇이야? 이 길이 몇이야? 이 길이는 루트 41. 숫자도 좀 더럽게 내서 3대 4대 5로 좀 내지. 좀 빡치게 냈어 얘들아. 그러면 넓이는 야 4 곱하기 5 나누기 2니까 넓이는 몇이야? 10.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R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럼 넘어가면 여기 몇이 돼?
5,
20 되는 거지. 2 넘어가니까. 그럼 R은 몇 되니 얘들아? 9 더하기 루트 몇 분의? 41분의 20.
5,
이거 괜찮니 얘들아? 자, 근데 잘 봐 얘들아. 이게 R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R인데 A에서 B를 빼는 거니까 몇 R 구하는 거야?
2,
2R 구해주시게 되는 거야. 그럼 2R은 분자만 몇으로 고쳐? 40 고쳐버리고. 자, 유리화 시키자. 81에서 41 빼면 몇이야?
40,
딱 40이니까 얘랑 어떻게 돼?
5,
없어지면서 9 마이너스 루트 41. 그래서 P가 몇? 9. Q는 더하면 정답은 50 나와. 야, 이게 왜 킬러야? 공식 알면 되지. 심지어 중학교 때 내가 뭐 너희한테 야 중2 때 배웠던 거 기억해내 이런 게 아니잖아 얘들아. 최근에 한번 했던 거잖아, 그지? 이렇게 좀 풀어주시고.